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아, 홍합탕 오랜만에 저번에 <laughs> 홍어탕 끓여 먹을 쯤에 그때 끓여 먹었는데 홍어탕보다 먼저 끓여 먹었는데 이제야 올립니다. 이걸 빼, 빼먹었어요. 홍어 홍합탕, 홍합탕 진짜 맛있네요. 얼마나 맛있게 먹었는지 세상에. 이거를 소금 넣어가지고 한 십 분 담궈가지고 씻어서 소금 넣어가지고 담갔다가 이제 헹궈서 끓이는데 홍합은 처음부터 넣어야 됩니다. 팔팔 끓은 다음에 넣으면 입을 절대 안 벌려요. 그래서, 어, 처음부터 넣어야, 어, 입을 벌리고 맛있게 국물이 우러, 우러나오죠. 이거는 이제 아로니아 밥 옆에서 하고 있는 거 잠깐 촬영한 겁니다. 아로니아를 밥에다 넣어서, 많으니까 넣어서 먹는데 많지 않을 때는 밥에다 넣어서 먹지 마세요. 왜냐하면 영양이 효과가 좀 떨어져요. 우리는 많으니까 넣어서도 먹는데, 아, 그리고 이제 저렇게 탕을 팔팔 끓잖아요. 처음부터 넣어가지고 끓을 때 청양고추를 이제 끓기 시작하면 넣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끓으면 벌어지면 홍합 껍질을 반 정도는 벗겨내세요. 왜냐하면 너무 많으니까. 그래가지고 알맹이만 놓고, 어, 반, 반 미만으로 껍질을 놔두고 이제 또 먹을 때 까서 먹는 재미도 있어야 되잖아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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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이 뽀얀 국물이 너무 정말 맛있고요. 아주 담백하죠. 이 영양, 영양도 굉장히 많아요.
적당히 홍합 껍질이 있으면 거든요.
칼슘,
까져 있는 게 있으면 좋잖아요. 그죠?
인, 철분 등이 풍부해서 아주, 어, 술안주에도 좋죠.
불순물 제거해주고 간을 보시고, 아, 맛있다.
비타민 에이, 비타민 비투가 <laughs> 비타민 에이, 비타민 B가, 비투가 풍부합니다.
끝내주네. <laughs> 얼큰하다. 파를 썰어서 넣으면 완성! 국물이 아주 뽀얘졌습니다.
아주 맛있겠어요. 또 먹고 싶네. 또 사서 끓여 먹어야지.
완성입니다, 여러분.
다 끓였어요. 파를 다 끓였을 때 나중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끓이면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소금으로 간하고 아, 맛있겠죠?
너무 맛있어.
먹고 싶죠? 아, 너무 맛있어요.
아, 죽인다.
한번 끓여 잡숴보세요.
아, 아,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거품은 걷어내가면서 하시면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너무너무 가족들이 맛있게 먹어줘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리고 홍합탕 한번 끓여 드셔보세요. 정말 정말 맛있게 생겼죠. 먹음직스럽게. 처음부터 홍합은 넣는다. 가오리탕 하기 전에 맨 먼저 끓여 먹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